존경하는 김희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과 부시장님을 비롯한 창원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화환경도시위원회 이정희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회는 창원시의 외국인 아동에 대한 복지 향상을 위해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GDP 세계 10위, 2020년, 2021년 G7 정상회의 2회 연속 초청, 2021년 유엔 무역개발회의에서 선진국 공식 인증, K콘텐츠, 한류 열풍 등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국제위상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높아진 국제위상과는 달리 국내 외국인과 그들의 자녀에 대한 인식과 복지는 여전히 미흡한 수준입니다. 현재 창원시 인구 추이를 보면 2021년부터 2023년 현재까지 내국인 수는 103만 명에서 102만 명으로 감소 추세를 나타내고 있지만 관내 외국인 수는 1만 3천 명에서 1만 4천 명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입국 관리소에 등록 신고가 된 19세 미만의 외국인 미성년자 수는 2023년 2월 말 기준으로 742명이고 그중 아동교육을 받아야 하는 0에서 6세 외국인 아동 수는 119명으로 16%를 차지하고 있으며 2021년부터 현재까지 68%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출산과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한 현 시점에서 증가하는 외국인은 앞으로 우리 창원시의 중요한 인적 자산이 될 것입니다. 외국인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그들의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환경 조성과 외국인 아동을 위한 교육복지 실현이 더욱 중요한 때입니다. 그러나 창원시의 모든 외국인 아동이 교육 및 보육기관에 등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는 경제적으로 취약한 외국인들이 어린 자녀들을 어린이집에 등원시킬 수 있는 여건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 해결의 일환으로 외국인 아동을 위해 2023년 올해부터 도교육청에서 만 3에서 5세 외국인 아동을 대상으로 외국인 유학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동 권리 측면에서는 반가운 소식이나 사회적으로 또 다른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도교육청의 외국인 유학비 지원은 교육부 관할인 유치원에 다니는 만 3에서 5세 외국인 아동에게만 적용되며 보건복지부 관할인 어린이집에 다니는 외국인 아동에게는 보육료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아동보육 정책은 교육부와 보건복지부의 이원화 행정에 따른 차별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동복지법과 영유아보육법에 따르면 아동은 자신 또는 부모의 성별, 연령, 종교, 사회적 신분, 재산, 장애 유무, 출생지역, 인종 등에 따른 어떠한 종류의 차별도 받지 아니하고 자라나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으며 우리나라는 유엔 아동권리협약에 따라 부모의 신분에 상관없이 아동의 교육권, 체류권, 보호권 등 보장할 의무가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 창원시에서는 국적 제한과 서로 다른 교육기관으로 인해 교육의 기회, 보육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불평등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린이집 외국인 아동의 보육료 지원 방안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어린이집 외국 아동에 대한 보육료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외국인 아동의 교육 권리 문제뿐만 아니라 현재 영유아 인구 감소와 코로나19로 인해 운영난을 겪고 있는 어린이집에는 운영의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내국인 아동과 보육교직원에까지 그 피해가 전달될 우려가 있습니다. 현재 전국 지자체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 현황을 보면 서울 구로구, 경기도 안산시, 경북 경주시 등 총 16곳에서 보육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 여건마다 지원되는 금액은 상이하나 전액 11호 지원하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을 위해 2021년 7월 국회에서는 영유아 보육법 일부 개정을 추진하였으며 2023년 현재 서울시와 당진시의회에서 해당 조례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창원시에서도 외국인 아동의 인권을 보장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더욱이 우리 창원시는 2021년에 유니세프 아동친화 도시로 인정받았습니다. 이 명성에 걸맞게 외국인 아동들이 국적과 관계없이 보편적 보육의 기회를 제공받고 차별 없는 환경에서 평등하게 보호받고 성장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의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을 창원시에 요청하는 바입니다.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은 아동복지 실현입니다. 아동이 살기 좋은 도시 창원시가 되길 바라면서 이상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